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어제 제가 쉬고 우리 HLB 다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섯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장이 마감됐으니까 시간 외를 보도록 할게요. 별다른 움직임은 없다 나와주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이제 영상이 전부 살아있고 조작이 불가능한 예, 유튜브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걸 믿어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 날짜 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돼요. 십일월 달에 매수를 들어가자 말씀드렸고 여기도 똑같죠. 십이월 달 때 제가 매수를 들어가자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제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하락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지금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비모 좋은 결과가 나왔어. 그리고 이제 씨엠씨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전부 끝났습니다. 항서제약 경미한 세 가지 그것까지 전부 이제 제출이 끝났고요. 근데 과연 하락이 나올까? 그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근데 제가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 믿는 분들이 계시니까 여기 있는 최근에 어떤 HLB 영상을 눌러도 다 똑같습니다. 자, 어제 뭐 엊그저께 볼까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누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보시는 건데 여기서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요거 컨트롤 F 하셔가지고 검색하면 돼요. 자, 요거 요거 잠깐 볼게요. 굉장히 약한 하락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댓글 중에서 저를 좀 조롱하듯이 비웃으면서 이런 댓글이 좀 있는 거예요. 어, 과연 비모 이거요. 그죠? 그때 뭐 부정적인 결과, 뭐 긍정적인 결과 아니라 이 하락의, 하락의 이, 자, 이거 잠깐 여기도 볼게요. 이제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하락하는, 눌리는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상방으로 움직인다면은 여 매물 이쪽 이 부분에 매물대를 소화를 당연히 시켜줘야지 나중에 올리기가 편하니까 예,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지금은 굳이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올려봤자 누가 좋아? 개미들만 좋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오늘도 이제 시간 외가 뭐 그렇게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전 지속적으로 이 방향성을, 방향성을 지속적으로 하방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번 달에. 근데 이제 이번 달 말에 씨엠씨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방향성이 하방으로 간다. 그리고 이십일선을 지속적으로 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 개미들을 당황시키기 위해서는 심리적 지지 구간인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에선 반등 나올 거야. 이걸 바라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란 듯이 한 번 더 깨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전 계속 하방을 말씀드렸고, 그러고 나서 지금 하락이 나와주고 있어요. 오늘도 윗꼬리를 달면서 좀 이제 눌렸는데, 그러면은 앞으로는 저는 제가 하방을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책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지금 네이처셀, 펩트론 이런 걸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HLB 이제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어 여기서 좀 먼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이제 HLB 앞으로 어떻게 볼까, 어떻게 대응을 할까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HLB 뭐 새로운 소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 치더라도 별로 예, 반, 반영은 되지를 않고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요런 거, 그죠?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현재 이제 우리 HLB, 에프디에이 승인, 리보세라닙 이것께 이제 주가가 반영되지 않아요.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뭐 여기 진양곤 회장님도 그렇고 엘레바 테라퓨틱스 얘네는 이미 씨엠씨 파트 품질 수석 관리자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케팅을 굉장히 어떻게 활발하게 이미 하고 있는 중에 있고, 그럼 거의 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난 것처럼 간 그게 이제 승인이 났다라는 그 다정 가정하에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데, 근데 저도 역시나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에프디에이 승인 이것만으로 주가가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반영이 되지 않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승인이 나면은 그 이후에는 승인이 나고 나서 반영되는 것들 엄청나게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눌리면은 오히려 저는 좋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들어갈 예정인데, 현재는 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씨엠씨에 대한 씨엠씨가 빨리 빨리 이루어질 것이다, 뭐 이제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비모였습니다. 비모는 당연하게도 긍정적인 결과였고, 저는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나 수급을 수급을 보였고 매집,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전부터 세력주죠. 얘네가 차트를 좀 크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좀 달라져요. 이천십칠 년 이때부터 주가를 관리해 오던 주가 관리가 지금도 철저하게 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이런 세력들이 당연히 최근에 매수를 넣었던 이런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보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리기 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고 긍정적인 결과, 이때와 뭐 또 똑같은 긍정적인 결과 나왔으니까 당연한 결과지만 올려, 그리고 올려요. 그죠? 올려야지만 어떻게? 이런 매물대를 소화시켜주고 그 이후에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세력들도 매도를 하니까 얘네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죠? 전에 이런, 이런 흐름이 한 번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 일정을 알고 있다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개미가 득실득실 달라붙었다라는 게 되는 것이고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개미를 털지 않고는 안 갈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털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은 결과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결과가 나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결과가 나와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얘네가 긍-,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고 나서 떨어뜨려. 털려, 안 털려요. 그죠? 개미가 안 털려. 오히려 감사하다고 지금 매수를 한단 말이야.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은 결과가 나오기 전밖에 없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개미를 털기 위해서는, 개미를 털 수 있는 거는 결과가 나오기 전밖에 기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이 세력들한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저 같아도 하방으로 갑니다. 하방으로. 방향성을. 긍정적인 결과 나왔어. 결과 어디로 가요? 방향성 하방으로 가잖아요. 씨엠씨에 대한 기대감으로 갔어. 경미한 이래. 어쩌고저쩌고 해. 하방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최악의 시나리오가 뭐냐면은 이 씨엠씨에 대해서 오에이아이 이 등급을 받는 거예요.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중대한 위반입니다. 규제 조치가 필요하다 이런 건데 에이치엘비는 일단 미발생했고요. 항서제약이죠. 항서에 대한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온다라는 게 가장 최악인 건데 현재 뭐 찌라시가 돌고 있고 뭐 어디에서 나오고 있지만 이런 가능성을 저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게 브이에이아이가 경미한 위반이잖아요. 경미한. 최근에 경미한 사항에 대한 세 가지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 경미한 사항에 대해서 일찌감치 일월 말에 이미 제출을 했습니다. 보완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씨알엘을 받았어. 지금 첫 번째냐. 첫 번째 만약에 사, 이번 경험이었으면은 어, 좀 더 불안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경미한, 중대한이 아니라 경미한이에요. 경미한. 그죠? 심지어 우리는 두 번째예요. 시도를 하는 게. 그러면은 자, 얘네가 이때 씨알엘을 받았습니다. 그때 문제가 컸어. 그죠? 근데 일월 달, 이에서 삼월 달, 그리고 오월 달 기회를 세 번이나 줬습니다. response가 들어갔어요. 하지만 얘네 항서제약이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때도 세 개 가지가 모두 동일한 문제였거든요. 동일한 문제. 그러면은 지금 세, 최근에 세 가지 뭐 경미한 사항이 있었다라는 뜻인데, 그럼 세 가지 경미한 사항 말고는, 그죠? 나머지 결과값에 대해서는 뭐다?
합격이라 봐도 되겠죠. 그쵸? 그런데 심지어 경미한이야. 이미 이거죠. 그죠? 근데 그거를 굉장히 빠르게 항서제약이 대응을 했고요. 이때 들어왔던 수쇄지안 그 사람이 들어와서 한 달 만에 에프디에이와 다시 이제 미팅을 가졌다 말씀을 드렸죠. 그럼 지금은 이 결과를 바라볼 때 우리가 굉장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크다라는 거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그렇고요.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 십 퍼센트. 그쵸? 그럼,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세력이어도 더더욱이나 할 것 같아요. 더더욱이나. 그런데, 그런데 엄청나게 막 하락을 하냐? 그건 아니죠. 이제 말씀드린 시나리오가 만약에 상방으로 간다 치더라도 지금 당장 갑자기 뜬금없이 거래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갈 명분이 뭐가 없어요. 그리고 개미들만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올라간다 치더라도 얘네가 요만큼, 지금 거래량 어때요? 되게 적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조금 갔다가 여기 저항받고 매물대 초, 소화를 뭐 조금이죠, 조금 예, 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냥 떨어지는 이런 흐름 말씀드렸었고, 그것 안 나온다 그럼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슬슬 이게 흘-, 흘러내리는 거죠. 그런 말씀드렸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잡습니다. 그죠? 잡아. 그리고 결과가 이월 말이에요. 이제 세 가지 말, 세 가지만 이제 얘네가 검토를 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해서 이제 E R, 이아이알이라고 이게 검사 보고서예요. 이걸 작성하고 비모 씨엠씨 결과가 이제 기록되고 그 다음에 뭐 제출하고 이런 거를 검사를 하는데 삼십 영업일 정도가 걸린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월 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이게 다 진행되고 나서는 그동안 반영되지 않았던 재료들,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전에 이제 뉴스 기사 보여드렸던 것처럼 얘네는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자, 나는 즉시 코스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코스피 이전 상장. 그럼 패시브 자금들이 막 들어올 거고요. 항서제약도 홍콩 시장에 상장이 될 거죠. 그러면 또 외부 자금들이 유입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이전에 얘네가 했던 것처럼 주봉, 월봉 이런 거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딛고 level up, level up 했죠. 그러면 지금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다시는 이 아래 구간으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거고요. 이제는 요런 구간이 되겠죠. 십만 원, 구만 원 구간. 이런 구간이 얘네의 level up 구간이 될 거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가격대에서 약간의 눌림이 나와. 예, 지금밖에 없다. 기회가 지금밖에 없어. 이제 그 다음에는 얘네가 제이의 삼의 사의 리보세라닙 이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간다라는 거예요. 파이프라인이.
얘네가 글로벌 빅파마 기업으로서 갈 건데 이제 암, 그리고 뇌질환, 그리고 이제 암진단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암진단을 하는 이런 거 다 준비가 됐고요. 그리고 감염병, HLB 피나진, 그리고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 얘가 이제 어 글로벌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에, 인수했죠. 이제 좀 많이 인수를 하고 있는데 제노포커스, HLB 제넥신이 됐습니다. 게놈지도 편집, 유전자 피조, 편집이죠. 기술력을 이미 가지고 있고요. 하여튼 그래서 빅파마 기업으로서 모습을 갖춰가고 외부, 외부 자금들이 들어와 그 전까지는 지들이 움직이고 싶은 대로 주가를 움직이고 싶기 때문에 예, 이런 걸 하지 않아 아예. 그죠? 코스피 넘어가 이런 걸 아예 안 했는데 이제 승인됐어. 날아갈 게 뻔해. 그 위에서는 뭐 얼마나 외부, 외부 자금이 들어오면은 얼마나 좋, 좋습니까? 내 주가 뭐 움직이는 애인데 방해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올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흐름이 이제 무조건 나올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우리 여러분들 조금 궁금하신 거는 그래서 어제 엊그저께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이제 하락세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 근데 하락세는 당연히 말씀드렸 설명드렸던 이제 이유들이 있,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누가 매도를 하냐예요. 누가. 최근에 이 기관 애들이 매도를 하는구나. 이거 되게 불안 요소 아니냐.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제가 어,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종목에 누가 매도를 하냐. 제일 누가 중요하다? 여기서부터 시작된 건 이거는 어, 좀 많이 예전부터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최근엔 설명을 안 드렸지만 잠깐 빠르게 볼게요. 자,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근데 그거를 엄청난 거래량으로 받아 먹었어요. 이천백만 주. 그죠? 그리고 나서 이어져요. 천사백만 주, 오백육십만 주, 팔백만 주, 천칠백만 주. 그러면 이때 아무도 몰라. 이렇게 받아먹고 얘네가 올라가는 이유를 아무도 몰라요. 그죠? 근데 누군가는 미친 듯한 돈을 투자하면서 받아먹습니다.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오는데 받아먹고 심지어 올려. 그러고 나서 또 올려. 천이백만 주, 천이백만 주, 구백만 주. 그러면 이걸 돈을 쓴 애들이 누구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즉, 이 종목에 매수 주체, 주가를 올리는 그 주체가 누구냐, 어떤 주, 얘네가 물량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이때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월 말쯤에. 그 정도, 그 전도 똑같지만 자, 이때 보시게 되면은 헷갈려요. 어, 기관인가? 이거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때 나오는 이 개인, 개인은 뭐예요? 패닉 셀이죠. 패닉 셀. 그쵸? 그러면 어, 누군가가 특정해가지고 뭐 얘네도 매수를 많이 했지만 지속적으로 했지만 어, 뭔가 물량이 크진 않아. 이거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요거, 요거렇게 좀 보시면 좋은데 구월 말이죠. 요때. 자, 단위가 다른 매수세를 보여주는 애들이 있습니다. 개인이죠. 개인. 그죠? 그 전부터, 전도 그렇고 단위가 다른 매수세를 보여줘요. 이 단위를 우리 개미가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엄청난 매도세를 싹 다 받아 먹어줍니다. 여기서. 그러고 나서 아까 특정해서 말씀드렸던 날짜들 있잖아요. 뭐 이제 이때 볼까요? 칠월 삼일 그 이후로도 뭐 이제 보여주는데 칠월 삼, 사, 뭐 이제 오 이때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세를 보여줄 때 누구예요? 개미들이에요. 그럼 이 종목의 주체죠. 우리가 애초에 얘를 세력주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렇게 메이저 수급이 이 종목의 주체일 경우에는 수급주라고 부르고 개인일 경우에는 세력주라고 불러요. 에이치엘비는 정말 유명한 세력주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최근에, 최근에 매도를 많이 한 애들이 아까 기관에 떴어요. 근데 결국에는 많이 물량을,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개인들이니까 얘네가 매도를 해줘야지 주가가 떨어지거든요. 근데 최근에 거-, 떨어져봤자 뭐 거래량이 엄청나게 안 나왔으니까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죠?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개인, 이 세력의 주체들은 최근에 뭘 했냐가 제일 중요해요. 뭘 했냐. 매수를 넣고 있다, 오히려. 그죠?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가장 중요하고요. 저기에서 엄청난 매도, 지속적인 매도 나와. 그때는 우리가 이제 매도를 좀 바라봐야겠죠. 심각하게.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담고 있어. 그건 무슨 말이에요? 걔네들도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고 있다라는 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가야죠. 뭐 좀 인내심이 필요하고 뭐 언제 결과가 나와서 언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냐 급하게 바라보시면 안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천천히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자라는 말씀을 자주 드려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제가 봤을 땐 조만간입니다. 전 오히려 반가워요. 이 하락이 떨어지길 바랬고요. 떨어져 이 삼각수렴의 형태를 지금 잘 만들어주고 가고 있는데 하여튼 온다. 과감하게 들어가야죠. 다신 오지 않을 가격대니까. 그리고 요런 구간을 뚫고 가. 그때는 이제 우리 불타기, 돌파 매매죠. 예, 불타기 들어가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때 되면은 제가 또 뭐 영상을 혹은 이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여튼 여러분들 그런 식의 대응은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링크가 필요한데 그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한테 옵니다. 입장 요청. 그러면은 제가 확인 후 승인을 눌러드리는데 승인을 제가 안 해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냥 지나가다가 링크 있네 들어가야지 이러신 분들은 제가 이제 어, 안 받고 싶고, 영상을 보신 분들만 그리고 구독자분들만 저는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구분을 지어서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이걸 모르겠죠. 이 번호도 모르고 여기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 번에다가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그 이름이나 닉네임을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셔야 된다라는 말씀드리는데 이것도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차별을 좀 두는 거죠. 차이를 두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승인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좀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바로 승인을 눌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좀 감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우리 여러분들은, 가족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시고, 눈이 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아프지 아픈 일 없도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